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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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원장님 오늘 런닝맨에 나오는 개그맨 양세찬.
네. 네. 아,
네, 이름 감정 좀 부탁드립니다.
양세찬.
예,
네,
자기 형도 하나 코미디언 있죠?
양세형.
아, 양세형?
예,
네,
양세찬.
예.
네, 맞습니다.
아, 이 두 친구들은 집안에서 코미디언 하라고 그렇게 만들어졌나?
그러니까요, 두 명이나 개그맨이
<laughs>
예, 예.
됐으니까.
이 양세찬 하면은 지금 현재 대기만성형이 들어와 가지고 있대.
음,
오,
그러니까 이제 2020년부터
예.
네,
그 운이 이제 들어왔는데,
네,
아,
그 운이 들어오기 시작을 할 때에 이제 2019년, 18년부터 양세찬이라는 그 이름 속에 보면은 활동성이 움직이게 된다라고 나왔단 말입니다.
네,
음,
근데 2020, 2021을 들어서게 되면은 그 활동성의 범위가 넓어지게 되는, 사람들과 관련해서 굉장히 밀접한 행동, 표현, 환경의 값이 완전히 바뀌게 된다는 뜻이 되겠죠.
네, 네,
음,
어,
그러니까 기인성이 들어왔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기도 되는데요.
아,
네,
이 양씨성을 딱 쓰게 되는 것 같으면은 아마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어릴 때의 삶 자체가요.
아,
어,
아마 굉장히 빈곤한 삶을 살면서도 머릿속에서는 항상 그거를 즐겼다.
음,
아,
그냥 뭐, 예, 즐겼다.
음,
한마디로 이야기를 해서 자기들의 목표가 코미디언,
예,
네,
남을 웃기겠다.
음,
그 목표성 하나가 그 배고픔도 이겨냈다는 뜻이 됩니다.
음,
아,
어,
지금 현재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30대 중반 정도로 알고 있는데,
예, 예,
네,
지금 현재 2020년부터 2021년 환경의 값이 변화가 왔다 그랬잖아요.
예, 예,
네네,
그럼 새로운 환경이 물고가 들어왔다는 뜻이거든요.
예,
네,
다른 말로 하면은 물 들어올 때 노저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예.
네,
아,
지금 그러한 모습으로 지금 흘러가고는 있어요.
음,
음,
근데 아마 2021년을 지나서 2022년, 2023년도에 이 친구들이 말 표현을 굉장히 중요시해야 될 것이다.
어,
음,
지금 잘 나간다 그래서 함부로 말을 잘못 표현을 하게 되면은 구설이 늘 따라다니게 된다.
음,
음,
조금 후내년에 2021년, 2022년, 2023년에 2, 3년에 들어서게 되면은 표현을 조금 조절할 줄 알아야 될 것이다.
예, 예. 아,
음, 네.
그렇게 봐지게 되네요.
아, 그럼 원장님, 양세찬 씨도 이제 나이가 이제 있는데, 언제 뭐 좋은 배필 만날 건지.
네. 네. 네.
예,
<laughs>
아, 아직 형도 결혼 아직 안 했죠?
예, 알았습니다.
네.
이 양세찬이라는 이름은요, 사막에 떨어뜨려 놔도 자기가 살아나올 수 있을 정도의 머리는 순간적으로 잘 돈다는 뜻입니다. 즉, 귀인이 돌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
아,
오,
그래서 아마 결혼을 자기가 마음먹고 하겠다고 그러면은요, 2026년에 하게 될 겁니다.
네.
어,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